아들아, 번호판 바꾸는 거 이제 그만 좀 하자. 너무 많이 바꿨다. <laughs>
끝이 아니다.
그렇지. 타주 가면 또 바꿔야 되지 뭐.
네 이름으로도 차를 사야지.
그렇지.
크레딧 라인 잘해서 월급을 받아야 이제 네 이름으로 하지.
엄마 건 아빠가 바꿔줬고. 여러분, 기적을 믿으십니까? 기적?
하나님의 도우심
아, 기적 같은 일이 지금 벌어졌어요. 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응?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
뭐 얼굴 수술한 게 기적이 아니라요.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바꾸고 주가 바뀌면은 플레이트 넘버를 바꿔야 되는데, 플레이트 넘버를 바꾸기 위해서는 그전 registration, 차량 등록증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없어요. 내 잘못 아니에요. 우리 아들 잘못이에요. 아들 차에 넣어놨었는데 그게 없어졌단 말이에요. 본인 책임이라고, 본인. 근데 그거를 내가 오늘 밤 지금 12시 20분 비행기로 한국을 나가야 되는데, 나가기 전에 오늘 여기서 오후 5시에는 일을 끝내야 됐어요. 근데 오전에 와서 아무리 얘기해도 그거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옛날 registration을 저쪽 그 DMV 쪽에 연락해서 받아야 되는데 그건 불가능했고, 그럼 대신 타이틀, 그 차에 대한 타이틀만 가지고 있어도 해주겠다 그랬는데, 그게 팩스로 달라고 오전 아까 10시에 얘기했는데 지금 시간이 이제 여기 끝나는 게 5시인데요. 이 4시 반까지도 안 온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젠 틀렸구나, 못하겠구나. 난 오늘 한국을 나가면 다시 6개월 후에 돌아오면 그때 해야 되는데, 그럼 여러 가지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어떡할까 어떡할까 고민하던 찰나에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여기를 왔거든요. 근데 그냥 앉아 있었는데 그 매니저가 지나가다가 저랑 딱 마주친 거예요. 그러더니 너 어디 있었냐? 그러더니 나 지금 잠깐 뭐 일하러 갔다 왔다 하고 뭐 그랬다 그랬더니 너 paperwork 줘봐라. 그 paperwork를 받았어요. 그리고 정말 기적같이 해줬어요. 제가 오늘 밤에 여행 간다 그러니까 해준 거죠. 그러면서 저한테 하나 약속을 했어요. 네 아들한테 확실하게 얘기해라. 앞으로 차에다가 registration 등록증과 보험증 꼭 갖고 다니게끔 네 아들한테 꼭 얘기해라. 그리고 너 한국 갔다 오면 다시 날 보러 와라. 이름이 일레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일레인. 아까 사실 창구에서 일이 잘 안 풀릴 때 매니저 보자, 매니저. 그래서 매니저가 왔거든요. 이게 원래는 뭐 옛날 등록증이 있어야 지금 등록증 주는 건 맞아요. 근데 그게 없어도 이렇게 해주는 거 보면 기적입니다. 더 기적 같은 일은 내가 그냥 집에 가서 짐 싸들고 한국 나갔으면 못 만났을 텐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다시 이 DMV를 왔는데 이 태그 오피스 여기로 왔는데 만난 거예요. 이 일레인 매니저를. 야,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기적 같은 일. 만약에 이게 안 됐으면 뒤에 플레이트 넘버도 못 바꾸죠. 그랬다가 지나가다 경찰한테 걸리면 또 벌금 내죠. 이것 때문에 보험 바꿔야 되는데 보험 못 바꿔서 돈도 더 들죠. 하여튼 뭐 이래저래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저에게 벌어졌어요. 이 일을 겪자마자 우리 와이프가 하는 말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도우심.
네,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과테말라 선교 헌금을 하기로, 그리고 우리 와이프를 과테말라에 그 선교사로 파송하기로 이번 12월 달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도 와서 과테말라에 같이 가면 좋겠지만 저는 이제 스케줄이 좀 있어서 같이 갈 수 있는 날이 오겠죠. 그럼 집사람은 과테말라에 가서 뭐 할 거예요?
오카리나를 가르칩니다.
네, 지금은 앞에 보고 운전 잘하세요. <laughs> 과테말라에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거기다 학교를 세우는 목사님이 계시거든요. 그 목사님과 함께 과테말라에 가서 오카리나를 가르칠 예정이에요. 학생들에게. 거기서 학교를 가지 않는 아이들은 전부 갱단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참 이 목사님 만난 것도 기적 같은 일이에요. 제 유머 이메일을 매일매일 어떻게 받으시더라고요. 어떻게 제가 그분하고 연결됐는지 모르겠지만 본인도 모르시겠대요. 본인이 신청한 것도 아니래요. 근데 우연하게 애틀란타 왔다는 내용을 듣고 저한테 연락을 주셨고 만났고 이런 일이 그냥 막 쫙쫙쫙쫙 이뤄지는 거 보니까 정말 이 하나님의 도우심은 저에게 이번에 분명히 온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과테말라 선교 여행 잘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과테말라가 좀 위험한데, 아, 보낼 수 있을까?
약주가봐.
보내서 안전하게 갔다 올 수 있을까? 아, 걱정도 좀 되긴 하는데. <laughs>
죽으면 죽으리이다.
아, 죽으면 죽으리다. 네, 과테말라는요, 많은 한국 분들이 그곳에서 봉제 공장을 할 때는 몇만 명씩 사셨는데 지금은 한 7,000명 정도 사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곳에 한국인 목사님이 학교를 세우는 거죠. 쉽게 말하면 옛날에 미국 선교사님들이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학교를 세우셨잖아요. 제가 배재고등학교를 나왔는데 그런 거죠. 배재학당. 어? 그리고 우리 애기씨가 나온 이화학당, 나는 배재학당. 어쨌든 저는 정말 실망하고 낙심하고, 아휴, 이번에 registration 못 받겠다. 아휴, 어떡하지? 그랬는데 이런 기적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자, 끝으로 이곳 애틀란타 외곽의 경치, 자연 경치 좀 한번 구경하세요. 예. 아유, 그냥 저 앞에 그냥 공사 중이네, 공사 중. 예. 저 공사 중일 때는 차가 두 선에서 한 선으로 줄어드니까, 여기도 이렇게 기다렸다 가네요. 아, 이곳 애틀란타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매일 공사야, 매일 공사. 아, 자, 천천히, 천천히. 예, 예, 예. 자, 끝으로 와이프 한마디 하세요. 끝으로 한마디 해.
저희를 이끌어주시는 하나님, 또 제가 여기서 오카리나를 활동할 수 있도록 서포트해준 우리 남편, 모두 다 감사합니다.
네. 어? 뭘 잘못 눌렀나? 아, 예, 예, 예. 아, 예. 녹화가 되고 있었군요. 자, 여러분 또 다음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어? 자, 꼭꼭. 네, 감사합니다.